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예, 이번 주제는 늙어도 변치 않는 것은 당신의 목소리. 예, 이 이야기는 장수의학자 박성철이 노화의 혁명에서 인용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예, 사람이 늙어가는 과정을 수십 년 추적 관찰한 연구가 있다. 미국 국립노화연구소가 진행하는 볼티모어 노화 종족 관찰 연구는 1950년대 말부터 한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인간의 노화 과정을 추적 분석한다. 2년마다 각종 신체 및 생리지표를 분석을 했고 현재는 그들의 2세, 3세들까지 확대하고 있다. 그 안에 노화의 엄청난 자료가 있는데 비만에 관한 분석 사례를 보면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비만으로 체중이 느는데 비만 위치에 따라 건강에 미치는 결과가 전혀 달랐다. 내장 지방 2주 복부 비만은 심혈관 질환, 또 당뇨병, 고혈압 등 암의 주요 인자로 작용했으나 피하 지방 2주의 엉덩이 쪽 뒤쪽에 둔부 지방은 질병과 상관이 전혀 없었다. 늙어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는 사실이 이 연구로 밝혀졌는데 그것이 바로 목소리다. 젊었을 때 헤어진 친구나 연인이 한 40, 50년이 지난 어느 날 전화를 걸어왔을 때도 바로 알아들을 수 있었다. 나이가 들어 목소리 어조나 강도, 속도 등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성문, 다시 말해서 목소리의 지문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이다. 또 성격도 변하지 않았다. 연구 대상자 주변 4, 5인을 상대로 10년, 20년이 지난 뒤 대상자의 성격 변화를 물었을 때 70% 이상이 똑같았다고 했다. 100%는 아니지만 대개 나이 들어도 성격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다. 사람들의 인연을 맺을 때 그 인연이 평생 가려면 아주 그 성격을 중요하게 검토한다는 점이다. 변하지 않는 지문이나 홍채 같은 생체 구조와 달리 목소리나 이런 성격 같은 생체 기능도 변하지 않는다는 점은 노화가 일반적으로 일어나지 않음을 알려준다. 이 이야기는 전남대 연구 석좌 교수의 이야기였습니다.